알고파 TV의 김성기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 3편에 이어서 상가겸용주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겸용주택은 기존의 다가구 주택과 유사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거가 3층 이하로 되어 있는 그런 주거시설에 1층이나 2층 정도까지 상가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건물을 상가주택이라고 합니다. 일종의 단독주택 중에서 근린 상가를 몇 개 가지고 있는 단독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임대와 더불어서 주택 임대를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수익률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다가구 성격의 주택의 1층과 2층 정도의 근린 상가를 갖고 있는 그러한 건물을 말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 2층은 상가로, 그 다음에 3층 이내의 주거 시설은 자기가 거주한다든지 임대를 주어서 상가와 주거시설 동시에 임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그래서 은퇴자들에게 상당히 인기가 좋습니다. 상가 겸용주택은 실제로 여러가지 세금 문제라든지 복잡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익히고 난 다음에 구입을 하든지 건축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상가 겸용주택은 1인 소유로서 단독주택에서 변형된 주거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가주택은 기존의 구도심지에 3, 4층 정도의 작은 건물로서 존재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신도시 개발이나 수도권 주변에 택지지구 개발을 할 때 상가 겸용주택을 지을 수 있는 택지들을 분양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분양받아서 새로이 건축해서 상가 겸용주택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수도권 주변에 택지개발지구에서 분양받는 상가주택의 부지에는 지역마다 틀리지만 3가구에서 7가구 정도로 가구수를 제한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주거시설에서의 수익률이 도심지에 있는 상가주택보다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신도시나 수도권 주변의 일반 택지지구에서의 수익률을 검토한 보고서들을 보면은 대충 평균 2% 정도의 수익률이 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을 잘 검토해서 이러한 지역에서의 상가주택 매입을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상가 겸용주택을 지을 때에 각 지역마다 가구수 제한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잘 보고서 택지를 분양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도심지 내부에 있는 상가주택을 구입해서 개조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게 하는 것이 보다 손쉬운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8.3 대책 이후에는 많은 분들이 똘똘한 다가구 한 채를 선호해서 8.3 대책 이후에 이러한 상가 낀 상가 겸용주택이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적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가주택의 장점으로는 일단 자기가 들어가서 거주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바리스타나 부동산 등 여러가지 상가를 운영할 수 있는 허가나 능력이 있으면은 자기가 근린 상가에 입주해서 상점을 운영할 수 있고, 그래서 제2의 직업을 가질 수 있게 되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 수입을 얻게 되고 인근에 공원이나 야산이 있는 경우에는 전원생활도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도 있습니다. 이러한 대여섯 가지의 장점 때문에 상가주택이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도심지에 있는 상가주택은 주거시설만 있는 다가구주택보다는 수익성이 높은 근린상가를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일반적인 주거용 다가구주택보다는 실제로 가격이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 상가나 주거시설의 임대 공실률 이런 것들을 잘 따져서 구입할 때 이러한 주택의 공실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따져서 그렇게 해서 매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신도시나 택지개발 지구에 있어서는 신축 시에 들어갈 수 있는 가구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거시설의 임대 칸수나 이런 것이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가주택의 입지는 앞에서 우리 1, 2, 3편에서 다가구주택의 입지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한 상가주택도 실제로 여러가지 여건을 고려해서 역세권 주변과 중심 상업지구나 유동 인구가 많은 지역, 그리고 가까운데 큰 대학이 있다든지 그렇게 해서 많은 유동 인구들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지역에 입지하는 것이 굉장히 유리하고 또한 공실률도 굉장히 낮아질 수 있게 되는 그런 것이 수익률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가주택은 입지를 잘 살펴서 공실을 최소화시키면서 수익률을 최대한도로 높일 수 있는 그런 입지를 앞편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해서 구입하거나 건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편에서는 상가주택의 개념과 상가주택의 구입과 관련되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가주택의 각종 세금과 관련되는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양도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까다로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 유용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